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좀 촬영도 하고 인사를 드리는 것 같네요. 저번 주에 좀 저희가 한 주 좀 쉬어간다고 영상을 좀 못 올렸는데 잘 쉬었고 다들 좀 쉬는 타임이 좀 필요했어가지고 오늘은 제가 이렇게 또 혼자 무슨 어떤 일을 영상을 켰냐면 현서랑 좀 싸웠습니다. 사귀고 나서 한 지금 7개월 차? 8개월 차? 현서랑 이제 솔직히 말하면 막 크게 뭐 이렇게 부딪히거나 이렇게 싸운 적이 거의 없거든요. 서로 지금 바쁜 시기를 보내는 것도 있고, 제일 컸던 거는 조금 입장 차이가 좀 많이 달라서 다투고 나서 서로 이제 얘기 잘 해가지고 그냥 풀긴 풀었는데, 그 다투고 나서 지금 처음 만나는 거예요. 근데 또 돌이켜 생각을 해보니까 요즘에 뭐 현서 거도 그렇고 저 거도 그렇고 현서랑 저랑 이제 제대로 뭐 데이트하는 영상을 저희가 좀 안 찍고 항상 좀 컨텐츠 위주로 좀 많이 찍었더라고요. 오랜만에 좀 데이트 영상 겸 이제 또 풀었다곤 하지만 그래도 이제 또 현서를 좀 달래주고 또 이제 기분 좋게 좀 풀기 위한 영상이라고 봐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서네 집에 도착을 했... 뭐야?
자기 안녕.
자기야, 나 지금 여기 현서네 집 도착했다고 찍고 있었는데 그냥 다이렉트로 들어와 버리네. 자기 안녕.
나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laughs> 자기 틀어줄 수 있어?
<laughs>
자기야, 내 엉뜨도 틀어줄까?
어.
엉뜨도 2단계로 해줄게. 자기야, 보고 싶었어. 아, 오늘도 엄청 이쁘네 우리 현서. 자기야, 그 승재 기억나지?
응.
또 현서도 또 예술인 출신이잖아. 거의 이제 유튜브 안 했으면 거의 뮤지컬 배우였을 거 아니야.
근데 함성은 노래를 존나 못함.
에이, 현서 노래 잘하지 나에 비하면.
자기는.
<laughs> 그래서 오늘 가가지고 그 일산 쪽이거든?
응. 응.
그래서 그 승재 그 연극 내가 예매해놨어. 연극 보고 거기 앞에 또 호수공원이라고, 호수공원 이제 좀 그 일산 호수공원.
음. 응. 고향 호수공원? 어.
자기야, 내가 뭐 하나 이거 좀 제보 받은 건데 한번 물어봐도 돼?
응? 뭐?
자기 이번에 최근에 나랑 좀 살짝 다퉜었잖아.
아,
그때 울었다는 얘기가 있던데. <laughs> 맞아?
누가 그래?
<laughs> 나도 울었거든.
거짓말 좀 하지 마.
뭔 거짓말이야.
자기가 언제 울어? 자기가 왜 울어? 그리고 자기가 갑질했는데 왜 우냐고.
뭔 갑질을 해.
<laughs> 자기가 왜 우냐고 도대체.
내가 무슨 갑질을 하냐고.
아니 근데 왜 우냐고.
아, 서로 막 이런 뭐랄까 입장 차이에 막 있어서 뭔가 내가 감남?
에 뻥치네. 갑남. <laughs> 김갑남.
좀 야동에 나오는 그런 거 같은데?
김갑남.
김감남 좀 뭔가 어감이 그래.
박을서.
어?
박을서. 어? 박을서.
헐, 좀 떨린다.
첫 연극이 있네?
첫 연극도 연극인데 친구가 하는 걸 내가 본다? 자기는 어때? 자기도 이런 거 오랜만이지 않아?
희극인으로서 <laughs> 오늘 또 어떤 작품을 또 보게 될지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긴 해요.
오.
오.
이거 제 친구가 하는 거거든요? 2호선 세입자라고.
근데 왜 9일까지야?
아니, 그러니까 오늘 고향에서 하는 거는 거고 항상 이제 대학로에서 한대.
아. 아.
대학로에서 그 제 친구 이승재라고 있어요. 승재라고 하는 친구가 있는데 잘생겼습니다. 조금 살짝 여진구님 닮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 첫 그건데 여러분들도 좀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좌석 안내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와.
뭐 우리밖에 없어?
아직 없네. 어?
자기야, 내가 대관한 거야.
우와, 짱이다.
봐봐. 와, 근데 처음이다. 와, 신기하다. 몇 분 공연이지?
찾아볼까?
아, 아니야. 내가 승재한테 물어봤었어.
뭐?
몇 분 공연이지? 100분.
1시간 20분?
어.
<laughs>
아. 와.
재밌다.
어?
재밌다.
<laughs> 자기 집중 안 했잖아. 나 계속 옆에서 꼬르륵 꼬르륵 거리고.
아니야. 조용히 해. 그래도 나갈까?
응? 이야.
승재야. <laughs> 오, 대배우.
야, 잘한다. 아, 우리 대배우님.
<laughs>
야, 이거는 이거 현서가 원래 그 영양과였거든.
이게 뭐야? 아, 진짜? 어, 맞아, 맞아.
근데 이런 걸 준비해 가야 된대.
아, 안 줘도 되는데.
잘 봤어, 승재야.
야, 나 연기 처음, 야, 재밌다. 야, 연기 존나 잘한다. 나 깜짝 놀랐어. 아, 근데 아직까지 소울이 좀 부족하긴 해. 아, 좀 연기에 좀 진정성이 없다고 해야 될까? 여러분, 제 친구거든요?
2호선 세입자.
아, 어떤 연극이에요?
그러니까요.
2호선에 있는 세입자들이 이제 사연 있는 사람들이 숨어 들어가는 사람 그런 내용? 2호선 세입자.
아니, 잠깐만, 너 아까 연기 잘했는데 왜 이렇게 떨어?
아, 라이브잖아.
아니. 자기야, 밥 먹으러 가는데 그거 내가 그 어머님이랑 먹으라고.
이거 식종빵, 식종빵. 자기 조용히 해! 죽빵? 날려버려!
날려버려? 자기야 말하는 데가 여기야?
여기를 자기랑 오고 싶었는데 여기까지.
양파. 그니까 여기 그때 애들이랑 온 데지? 현서가 나한테 막 맛있다고 얘기한대.
내가 예전에 자기랑 진짜 가고 싶은 데 있다 했었잖아.
어, 근데 사람 많은데?
그게 여기였거든.
고기, 양고기 세트.
여기는 이걸 먹어야 돼.
양스 스페셜이.
이렇게 세 개가 나오는 거야.
우리 공주님.
좀 살살.
네.
아, 네.
아, 네. 오. 오.
어때, 어때?
비주얼 나쁘지 않은데?
그치, 그치.
오. 이거 먼저 먹으면 돼?
어.
이게 등심인가요? 솔직하게 표현할게.
어.
너무 별론데? <laughs> 장난이고 맛있다.
모든 튀김.
와, 이게
튀김 엄청 뜨거워요.
아, 네.
어디 뭐가 뭐고 뭐예요?
이게 우유, 표고, 가지.
이게 우유 튀김이고 이게 네.
현서 여기 뭐 직원이야? <laughs> 우유는 먹어본다.
처음이야?
어. 아... 제가 치즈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치즈 같진 않고 치즈처럼 뭔가 달달하면서 막 고소하고 그 느끼하진 않고 너무 소프트해요.
느끼하진 않고 고소하면서.
아, 제가 버섯도 아예 안 먹거든요. 버섯을 안 좋아해요 그냥. 오, 냄새 근데 고기 냄새 나는데?
고기가 있어? 완자야?
아, 이건 뭐에 찍어 먹어?
이거? 뭐 이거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도전해보겠습니다. 표고버섯 튀김입니다. 정말 솔직하게 얘기해도 되나요?
응.
안에 고기가 너무 맛있긴 하다.
어.
근데 그 식감이 나는
식감? 아, 오케이. 가지. 이건 진짜 내 손모가지 걸게.
아, 근데 저 가지도 안 먹거든요.
손모가지. 맞아.
오! 가지는 인정. 여러분 보실래요?
진짜 폭발했다.
다 먹었음. 자기야, 그러면은 우리 밥도 맛있게 먹었으니까 현서 집 데려다 주기 전에 소화도 시킬 겸 여기 근처에 호수공원 있던데.
싫어. 호수공원?
호수공원 가서 우리 그냥 뭐 커피나 한잔 하면서 우리 얘기나 좀 할까?
자기 눈이 호수잖아. 자기 눈 호수가 여기 있는데 왜 굳이?
어?
어?
우와, 여기, 아, 자기야, 여기 무슨, 여기 공원 좀 잘 돼 있다.
그니까. 여기 너무 좋다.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해서 여기 내려갈까?
그래.
아, 여기 너무 좋다.
그니까.
여기 무슨 산책로가 미쳤어요. 아, 우리 근데 진짜 오랜만에 막 이렇게 뭐야 같이 데이트하니까 좀 주말 데이트하는 거 너무 좋다.
어. 깡.
요즘에 우리 뭔가 서로 막 좀 예민했었잖아. 보는 날도 많이 없었고.
김감남.
그래서 우리 이번에 한번 이렇게 좀 살짝 다퉜잖아.
응.
서로.
진짜 좀 안 울렸으면 좋겠어.
나도 날 울리지 말아줘. 나도 그만 울고 싶어. 자기야.
뭐야, 뭐야.
아니 이놈의 공원은 뭔데? <laughs> 무슨 라이브 카페도 하고 있고 우리 아까 이거 아까 우리 연극장에서 본 것 같은데. <laughs> 우와, 대박이다.
우와. 오.
헐, 노래도 너무 좋아. 우리 이거 자두 김밥이잖아. 우리 이거 롯데월드 갔다가 잠시 방해해서.
우리 그거, 그니까.
와, 여러분 이거 봐요.
너무 좋다.
그러니까 날씨도 너무 좋은데 이거 지나가도 되는 거지? 와,
그래도 우리 하나 통한 게 있어.
우와.
우와.
김밥을
파좀 버스킹이래.
자기가 김이고 나가 밥이야.
김과 밥이네.
아,
잘 말아줘. 자, 이 뭐하는 거야?
많은 중이야.
말하는 중이야? 난 저 노래 춤도 출 수 있어 여기서.
어떡해? <laughs> 어, 세상에.
하나, 둘, 셋. 봐봐. 살짝 빛번짐이 있는데.
이건 살짝 비번짐이 아니라 다 날아갈 것처럼.
아, 분수쇼 같잖아.
근데 봐봐.
어? 혼나는 건 아니지?
봐봐.
음?
자기가 찍은 거잖아.
어?
자기가 찍은 게 이거잖아.
응.
내가 자기 찍은 건 이거잖아.
어? 빛번짐이 어떻게 없어졌어?
자기 <laughs>
<laughs> 이게 더 화면에 봤으면 더 이뻐 보여. 분수쇼 같아. 다시 찍어줄게. 제일 제가 두려워하는 시간이에요. <laughs> 무서워하는 시간. <laughs> 왜 그러는 거야? 난 나름 열심히 찍은 건데.
열심히 하는 건 중요하지 않아. 잘하는 게 중요한 거야.
그럼 여기 앉을래?
아, 그니까.
아, 근데 너무 좋다. 좀 오랜만에 우리 좀 여유 있게 좀 데이트하면서 시간 갖는 것 같아.
응.
아니 딱 정면샷이 이거예요, 여러분. 여기 보여요? 딱 여기 호수 보이고.
진짜 좋다.
우리 이제 싸우지 말자.
음,
서로 더 이해심 있게 서로 그래 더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입장 맞춰나가 보자.
음.
<laughs> 뭐야? 날 거절하는 거야. <laughs> 솔직히 다툴 일이 별로 없잖아, 나 현서랑 나랑.
응.
다투면서도 아, 한편으로 좀 또 기분 좋은 면이 있더라고.
응. 어떤?
나랑 현서랑 맨날 그렇게 잘 맞는다고 생각했는데 또 이렇게 안 맞는 부분도 좀 어느 정도 이게 좀 입장 차이로지만 안 맞는 부분도 있구나.
응. 어.
또 이렇게 맞춰가는 과정이 난 또 좋다고 생각해.
진짜 긍정적이다.
응.
뭔가 나 로또라고 생각했어.
아, 그래?
너무 안 맞아서.
그래, 난 로또 같은 남자야.
맞아! 매주 기대하지만 <laughs> 매주 기대해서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지만 단 하나도 안 맞아.
매주. 그럼 우리 화해 뽀뽀 한번 할래?
아직 남녀가 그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뽀뽀하고 그런 건 좀 그렇지.
지금 나 열받으라고 얘기하는 거지? 사랑해. <laughs> 엄청 박력 있는 여자네.
아!
고마워. <laughs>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그럼 화해 기념을 업어줄 수 있어.
자. 아.
갈게. 아, 좋다. 자기야, 근데 목은 안 졸으면 안 될까? <laughs>
목을 졸라.
아, 나 흘러가.
그리고 엉덩이에 힘을 조금 더 줘야. 여러분 이제 현서 이제 집 데려다 줘야 돼서 오늘 영상은 딱 여기까지만 찍고 저희가 또 이쁜 모습으로 영상 현서 거에도 그렇고 제 거에도 많이 담을게요.
여러분 뭘로 싸우는지 묻지 말아주세요. 그냥 남녀가 흔하게 겪는 건 아니었지만
<laughs> 맞아요. 정말 일상. 근데 어쨌든 뭐 커플끼리 안 싸우는 커플이 어디 있습니까? 저랑 현서도 그런 거지 뭐.
그것만 알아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여러분.
너무 우울했다는 거.
나도 우울했어.
와!
안녕.